할렐루야. 태풍 하이선으로 인하여 비가 내리는 청주 무심천에 왔습니다. 어제 저녁부터 계속 내리는 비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도 우중충하고 다운되기 쉬운 그런 월요일입니다. 오늘 하루 일과 열심히 하신 후에 저녁에 맛난 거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 비가 오면 생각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. 전, 김치전, 에, 배추전, 에, 뭐 두부부침, 족발, 삼겹살, 뭐 이런 거, 통닭 이런 거 드시면서 에, 원기 충전하시고 에, 기분도 충전하시고 또 특히 마음에 맞는 동료들과 함께 또 사역자분들과 함께 드시면서 마음, 정신까지도 함께 충전을 받는 귀한 월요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사야서 사십 장 말씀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걸어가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뛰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.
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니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.
할렐루야.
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잃어버리고.